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 싸울 준비를 하고 요단강을 건너 사본으로 와서 입다에게 말하였다. 너는 왜 암몬 자손을 치러 건너 갈 때에 우리를 불러 같이 가지 않았느냐? 우리가 너와 네 집을 같이 불태워 버리겠다. 그러자 입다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나와 나의 백성이 암몬 자손과 힘겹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불렀으나 너희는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하여 주려고 하지 않았다. 너희가 구하러 오지 않는 것을 보고 내가 목숨을 걸고 암몬 자손에게 쳐들어가니 주님께서는 그들을 나의 손에 넘겨주셨다. 그런데 어찌하여 오늘 너희가 이렇게 올라와서 나를 대항하여 싸우려고 하느냐? 입다는 길르앗 사람들을 모두 불러 모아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과 싸워 무찔렀다. 에브라임 사람들은 평소에 늘 길르앗 사람들을 보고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친 자들이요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속한 자들이다 하고 말하였다. 길르앗 사람들은 에브라임 사람을 앞질러서 요단강 나루를 차지하였다. 도망치는 에브라임 사람이 강을 건너가게 해달라고 하면 길르앗 사람들은 그에게 에브라임 사람이냐고 물었다. 그가 에브라임 사람이 아니라고 하면 그에게 쉬볼렛이라는 말을 발음하게 하였다. 그러나 그가 그 말을 제대로 발음하지 못하고 시볼렛이라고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들이 그를 붙들어 요단강 나루터에서 죽였다. 이렇게 하여 그때에 죽은 에브라임 사람의 수는 사만 이천이나 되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여섯 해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로 있었다. 입다는 죽어서 길르앗에 있는 한 성읍에 묻혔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 믿음의 공동체는 서로 합력하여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타내야 합니다. 그런데 서로 연합하지 않고 다투고 비난하고 비판하면 그 공동체는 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포용하고 배려하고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교회 공동체는 온전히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주님의 사랑으로 포용하고 배려하고 이해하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교회 공동체가 서로 합력하여 하나님의 선하심과 아름다움을 나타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서로 주님의 사랑으로 포용하고 배려하고 이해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셔서 머리이신 예수님을 따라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